어? 해그바이. 어때, 어때, 어때? 어때야? 지 옷 안 벗겨준다 삐졌네. 어때야? 어때? 봤어? 어때야? 좀 뭐? 어때야? 어때? 어때야? 어때? <laughs> 어때? 어때야?
កាត់សក់មួយសិន ចង្កា
어드바이. 빼야 카오 빼야 아우 썸칸
យល់អត់អូនពូថាពាក់ខោពាក់អាវសំខាន់កុំឲ្យចេញពុំក្បាលខ្មាស់ មែនអត់អូនមែនទេ
어떠 카와우.
បើ
Good.
어디가 김리야?
저 나무 가져가요.
아, 나무?
어.
나무가시가 막 나 때리네.
시원하다.
네 머리가 시원하지 않을 수 없는 머리지. 귀여워 죽겠네. 오돌토돌 오돌토돌. 김리 머리 땜빵이 좀 많은데요. 어릴 때 이거 이가 많아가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태어나서 이를 본 적이 없는데.
뭘 본 적 없어? 대머리 여자?
짜이 짜이.
ចាស់មកស្លាកនេះទាំងអស់
안.
ខ្ញុំអានអស្ដាប់ហាណា
안 정책 안 돼. 가, 캬, 거, 켜, 고, 교. 오빠 이렇게 가르쳤지?
응, 이 로벌.
이렇게 가르쳐야지. 가, 캬, 거, 켜, 고, 교, 고, 큐, 크, 기.
그렇게 가르치는 거야?
누가 이렇게 있니?
왜? 나는 그렇게 배웠다.
가나, 가.
가나다라 마바사.
진짜?
어,
설마?
진짜야.
알겠다. 응.
បើពូបរិនអានចេះ
난 이런 거 배운 적 없다.
그래?
그냥 영상에 봤지.
음,
스스로 혼자서. 모음 자음 그런 거 안 배웠어. 나 하루 안에 몇 시간 안에 다 배웠다. 읽을 수 있어. 책은 맨 처음에 그 긴 글이 있잖아.
음,
다 읽어. 근데 쌍파침 같은 건 좀 힘들어.
음.
근데 거의 다 읽어. 근데 무슨 뜻이 하나도 몰라.
한국의 문자가 그만큼 쉽고 대중성이 있다는 뜻이지.
근데 다 읽어. 놀랬어. 와, 이렇게 다 읽을 수 있네.
음,
그래서 설마 이렇게 읽는 거 아니야?
음.
더 어려운 거 아니야? 근데 나중에 알아보니 그렇게 되는 거야.
맞아, 쉬워. 안녕하다.
누가 만들었지? 씨.
이름도 없네. 책 이름 만든 사람.
가자.
아니, 너가 저기 가. 내가 이거 들어서 넘겨줄게.
무거운데?
알았다.
빨리 부탁해야 되겠다.
어?
양손 해야 돼.
어, 알아서 들어줄래?
ពូនេះចុច នេះចុច
어? 어때? 일로 가니.
됐어.
우와!
먼지 날아가요. 오빠.
괜찮다. 김래 여기 돈을 다 받게.
응.
오, 합성만 하는 줄 알았더니
바꿔야 돼요. 안 그러면 비 오면 들어가.
어제 비 왔는데 장난이더라.
អ្នកឃើញ screen ដែលខ្ញុំ share ឲ្យអ្នកទាំងអស់គ្នា។
넘겨, 나무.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요. 옆에 갈 건데.
아, 그래? 아, 여기로 주는 거 아니었나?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갈게, 그럼.
아, 빨리 와요. 뜨거워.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한 묶음 들으면 되나? 갑시다. 김리 안 무거워?
안 무거워.
괜찮아.
어.
아픈 데 없어?
없어.
건강해?
어. 좀 말어.
화장실 가야겠다. 중요한 일인데, 그거. 김리 어디가? 김리 어디가?
아, 나 가.
왜 어디가 뭐 하려고?
좀.
아, 그래. 미안. 바이. 같이 눈사람 만들래? 와, 뜨겁구만.
어머.
아, 빨리 하자. 하나, 둘, 셋. 됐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프다, 아프다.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으야! 오, 괜찮나?
응.
안 다쳤어? 김이야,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려.
응.
됐어.
어?
그거는 나중에.
그래?
어.
바꿨을 있다, 바꿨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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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을래. 그거 먹으면 목 말려.
시원해요? 나도 한 입, 나도 한 입.
어.
이 나무를 사용해서 여기 틈을 다 막아야 돼요.
오빠, 이거 왜 안 돼? 아, 되네. 아, 깜짝이야.
이게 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렇더라.
아니야, 잘 돼.
아, 진짜라니까. 중국 거라서 그래.
왜 그래? 모르잖아. 나 다 잘 되는데. 방금 아가 안 되는 거는 그거 아직 제대로 안 꽂았어. 그래.
오케이, 쏘리.
왜 그래? 헤이.
눈 꽉 하는 거 아이가? 터지는 거 아이가?
안 돼. 안 터져.